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림으로 새벽기도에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같이 찬송가 545장, 찬송가 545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하실 때에 주의 몸된 교회가 온 마음으로 예배하는 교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하여 우리의 다음 세대와 우리의 이웃과 이 나라 이민족을 복음으로 세워가는 아름다운 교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이 나라 이민족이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 가운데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하실 때에 또한 남북이 복음으로 하나 되고 나아가 열방이 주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 선교사님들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 주신 은혜를 따라 나아갈 때에 또한 우리 달성 시찰이 오늘 귀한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지역 가운데 온전히 세워갈 수 있는 아름다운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귀한 시찰이 될 수 있도록 이 새벽에도 주님의 음성 들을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날 귀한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하루를 주님께 예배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 이곳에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의 빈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주시고 말씀이 역사하여 주실 때에 우리의 심령 골수를 찔러 쪼개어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깨달아 오늘 이 하루도 주님의 뜻을 향해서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온전히 따라갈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몸된 교회가 늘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온 마음과 온 뜻과 온 정성 다하여 주님을 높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은혜가, 십자가의 사랑이 주의 몸된 교회 가운데 충만케 하여 주셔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을 통하여 또한 우리가 이 지역 가운데 빛으로 소금으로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는 구원의 방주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의 사각지대가 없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씨앗이 아버지 하나님 이 복음의 씨앗 되게 하시고 우리의 눈물이 복음의 눈물이 되게 하여 주셔서 이 지역을 적시며 이 지역을 덮으며 나아갈 때에 나아간 민족과 열방이 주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주의 몸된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지역 가운데 소외된 우리 이웃들 하나님의 사랑으로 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장애우들과 또 미혼모자 가정 가운데 우리 학교 밖 친구들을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독거노인 어르신들의 삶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외롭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 물질로 인하여 여러 가지 환경으로 인해 어려움 당하지 아니하도록 주께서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이 하나님의 공의가 하나님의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갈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마르지 않는 샘이 되게 하여 주실 때에 여호와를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두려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은혜를 바라볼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이 민족이 아버지 하나님의 다각도로 여러 방면으로 하나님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나뉘어진 마음들 가운데 하나님의 진리로 하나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엄발 선교사님, 이미랄 선교사님, 김원배 선교사님, 유정희 선교사님, 또 아버지 하나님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남영민 선교사님과 장정임 선교사님 귀한 사역 가운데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선교사님들의 신원을 안보하여 주시고 필요를 따라 채우실 때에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같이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새 힘과 새 능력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며 나아갈 때에 예수 이름의 능력과 권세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의 기도하며 최선을 다해서 나아갈 때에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이 부산남노회 아버지 하나님의 달성지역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시찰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이 달성지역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들을 깨워주시고 믿음의 일꾼들을 깨워주셔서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를 주의 손에 의탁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온전히 주님이 기뻐하시는 복음의 통로로 축복의 통로로 아름답게 쓰임받는 귀한 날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날 새 아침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설 수 있게 하시고 이 하루를 주님의 손에 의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보다 앞서가셔서 우리의 길들을 예비하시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실 때에 주님의 뜻 가운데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 앉고 일어섬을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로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잘 분별케 하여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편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축복의 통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몸된 교회가 늘 주님을 온 마음으로 예배하며 나아갈 때에 주의 임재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껏 누리게 하여 주시고 그 사랑이 우리의 가정을 세우고 우리의 다음 세대를 세우고 이 지역을 복음화할 수 있도록 축복의 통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한국교회를 깨워주시고 믿는 자들을 깨워주셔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이기심으로 기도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욕심을 따라 기도하지 아니하고 오직 성령의 이끄심 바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의 영으로 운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뉘어진 마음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셔서 진리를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온 열방이 주께로 돌아오기까지 우리 선교사님들 애쓰고 수고하는 그 땀과 그 헌신이 결코 헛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믿는 자들이 더해지며 오늘도 주님의 오실 길이 예비되는 귀한 은혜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달성시찰 모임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이 달성 지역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온전히 증거되는 빛과 소금으로 우리 교회들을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 이 지역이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아름다운 복음의 지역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말씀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새벽에 우리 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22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34면 누가복음 22장 1절에서 6절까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22장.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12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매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유다가 허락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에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아멘. 이 새벽에도 주님의 음성 듣는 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사람은 그 사람의 말에 그 사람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걸어가는 길, 또한 그 사람이 선택하는 그 선택을 보게 되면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고 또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길을 걸어가는지를 그 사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에 현혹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걸어가는 길들을 보고 우리가 함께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들은 외형적으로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말하지만 그들의 삶의 선택을 보게 되면 권력과 물질을 사용하게 되고 또한 사람들의 시선에 그들은 안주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2절 말씀에도 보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오늘 모든 백성의 시선이 예수님께로 향할 때에 종교 지도자들은 그 예수님을 향한 미움과 시기와 질투가 더해지게 되고 또한 백성들의 그 칭송이 오늘 그들의 마음을 힘들게 만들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백성의 민심이 두려워서 예수를 없애긴 없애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 고민하고 고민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백성의 민심이 두려워서 백성의 비위에 맞추기도 하고 또한 시대의 풍류를 따라 살아가는 그런 리더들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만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모시기보다는 정치적으로 또한 권력과 이익을 위해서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예수님을 따르는 그 제자들 가운데 특별히 돈궤를 맡으며 사람들이 보기에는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이 좋아 보이는 이 유다에게 오늘 사탄이 들어갔습니다. 사탄이 가만두지 않았습니다. 오늘 그 유다의 마음속에는 그 유다의 선택은 예수님을 진정 진리의 스승으로 생명의 구원자로 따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욕심을, 자신의 욕구를 채워줄 사람으로 따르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3절 말씀에 12 중에 하나인 가롯인이라 하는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돈을 맡은 자, 그 돈이 자신의 마음대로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자신의 필요를 따라 쓰고자 하는 그 생각들, 또한 자신이 좀 더 가지고 좀 더 누리려고 하는 그 욕구가 결국은 예수님을 넘겨줄 방도로 넘겨줄 궁리를 하고 의논을 하고 더 나아가 호시탐탐 예수님을 넘겨줄 기회를 찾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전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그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을 더 듣게 할 수 있을까? 진리요 빛이요 그 소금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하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줄 수 있을까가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넘겨주고 나의 욕심을 채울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던 것이 바로 유다였습니다. 주님이 그토록 허술한 분이셨겠습니까? 주님이 그토록 유약한 분이셨겠습니까? 그 모든 계략과 그 모든 올가미를 뒤집어 쓰실 만큼 주님이 유약한 분이 아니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코 그 허술함이나 유약한 분이 아니심에도 불구하고 오늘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따라서 오늘 예수님이 묵묵히 걸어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유다는 끊임없이 사단의 통로로, 어둠의 통로로 자신의 유익을 구하는 인간의 그 어리석음의 통로로 나아가지만 예수님은 그 어리석은 인간을 통해서도 그 구원의 완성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끝까지 한 걸음 한 걸음 그 십자가의 은혜의 통로로 나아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나는 주님 그 자체로만 집중하고 있는가? 오늘 그 구원의 주님께 오늘 우리가 온전한 삶을 드리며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나의 욕구와 필요에 의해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지도 우리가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지상명령을 이루기 위해서 제자들을 훈련시키시고 또한 제자들을 파송하시고 제자들을 통해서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귀한 사명, 복음의 통로로 쓰임받길 원하시지만 오늘 유다는 복음의 통로가 아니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넘겨주는 사단의 통로로, 어둠의 통로로 쓰임받는 것을 바라볼 때에 오늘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가지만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 일들을 감당할 때에 오늘 우리는 과연 하나님의 복음의 나팔수로 쓰임받고 있는가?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고 있는가? 우리는 어떻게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애쓰고 힘쓰고 노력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아니면 5절과 같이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세상의 권력과 세상의 물질과 세상의 욕심을 얻기 위해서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넘겨줄 기회를 찾는 어리석고 우둔한 사람의 모습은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고린도후서 2장 15절 말씀에 보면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악취가 나고 더러운 냄새가 나는 이 땅 가운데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로 이 어둠에 이 악취 가운데 예수님의 사랑의 향기를 나누어야 될 그런 존재입니다. 고린도후서 3장 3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뜻이, 하나님의 그 사랑이, 하나님의 그 능력이, 하나님의 그 계획이 무엇인지를 오늘 이 땅 가운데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그 편지로 우리가 쓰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기 위한 영적 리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 받았습니다. 요셉은 가족과 나라와 열방을 흉년에서 구원하는 하나님의 그 은혜의 통로로 쓰임받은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모르드개, 에스더, 하나님께서 그 민족이 몰살의 위기에 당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민족을 구원하는 그런 통로로 쓰임받았습니다. 우리 주기철 목사님과 손양원 목사님, 또 이 시대를 따라서 하나님께서 그 시대 가운데 민족의 어려움들을 믿음으로 이겨내고 생명을 다하여 하나님의 뜻을 증거하는 그런 복음의 통로로 쓰임받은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자신은 참으로 연약하고 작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가며 이 시대를 살아가며 우리가 어둠의 권세의 통로가 아니라 사단의 통로가 아니라 복음을 가로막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막는 어리석은 자의 통로가 아니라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이 비춰지고 또한 하나님의 사랑이 널리 전해지는 그런 축복의 통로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의 삶의 자리로 이 땅 가운데 보내셨습니다. 우리 교회를 이 화원 지역에 세우시고 이 화원 지역에 빛으로 소금으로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한 축복의 통로로, 복음의 통로로 우리 교회가 세워지고 인도함 받는다는 사실을 기억할 때에 오늘 이 하루 내 삶이 무의미한 삶이 아니라 나는 그리스도의 향기요 편지요 복음의 나팔수로 축복의 통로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고 보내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고 우리의 사명을 분명히 자각해야 됩니다. 유다와 같이 어둠의 권세 사단의 종노릇하는 것이 아니라 악한 영들의 그 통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사랑의 통로로 이 하루 쓰임받고 우리가 이 사순절을 보내면서 더욱더 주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생명의 통로로, 영혼 구원의 통로로 우리가 쓰임받는 귀한 은혜의 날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워주시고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기도하며 예배하며 나아갈 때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구원의 통로로, 우리를 사랑의 통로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통로로 우리의 삶의 자리로 보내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사명 온전히 깨닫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선택이, 우리가 걸어가는 모든 길들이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축복의 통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의 통로임을 기억할 때에 오직 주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만을 높이며 주님의 뜻을 이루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귀한 예물 올려드리며 산제사로 나아갑니다. 방송으로 강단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갑니다. 귀한 헌신 가운데 하나님 하늘 문을 여시사 하늘의 신령한 복이 땅의 기름진 복이 마르지 아니하도록 주께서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몸된 교회를 향하여 기도로 섬기고 사랑으로 섬기는 많은 동역자들 하나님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기억하시사 가정 가운데 삶 가운데 하나님이 만들어가시고 풀어가시는 놀라운 은혜 역사를 날마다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우리 교회와 사랑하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삶의 일거수일투족을 온전히 주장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하실 때에 오늘 이 하루도 축복의 통로로 복음의 통로로 쓰임받는 우리 자신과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각자의 기도의 제목을 주님 앞에 올려드린 후에 믿음의 확신 가지고 삶의 예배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워주시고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찾아와 주시니 감사합니다.